일찍 내려오셨네요.
<laughs> 배는 고파 죽겠고 다리도 아픈데 감독님들은 도대체 뭐 하느라고 내려오지도 않고. 아이고 피곤해.
근데 맛있는 거 드셔야죠.
<laughs> 돈 없어서 안 사줄 거잖아요.
사드릴게요.
<laughs> 우리 감독님들은 배도 안 고프나 어떻게 왜 안 내려오는겨. 참. 왜 혼자 와요? 왜 혼자 와요? 나는 벌써 와가지고 지금 배고파서 앉아있는데 그래요.
일찍 와요.
뭐 하느라고 이제 와요?
스케치 좀 하느라.
예?
스케치 좀 하느라.
아까 올라갈 때 다 했잖아요.
내려올 때도 놓친 그림이 있어가지고.
예. 근데 걸음걸이 자체가 그냥 무슨 경로당 옆집에 사시나 이렇게. 저기가 걸음걸이가 더 늦는데 더 늦게 오세요. 그래.
많이 찍는 바람에 좀 늦었어요.
일 욕심이 많아지고 우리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피디님하고 앉아.